할렐루야! 어, 여기는 대만입니다. 저희가 어, 지난 사월 십일 지난주 목요일에 대만에 들어와서 어, 이번 주 목요일까지 십칠 일까지 한 주간의 일정으로 대만 중서부 지방에 있는 세계 도시 타이중, 공관, 미아오리 이 세 개 지역에서 예언 집회를 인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모두 순복음 교회인데요. 아주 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가 넘칩니다. 예언 사역을 통해서 우리 현지인들에게, 이 대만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삶에 지친 영혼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불러 넣는 일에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저희가 확신하고 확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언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사모하는 마음은 한국이나 대만이나 세계 어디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 사역하는 한 주간 동안에 우리 한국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예언으로 섬겨드리지 못하게 되어서 아쉬울 뿐입니다.
어, 일정을 잘 마치고 돌아가면 어, 저희들이 더욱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못해드린 것 여러분들을 더 열심으로 섬겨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에, 저희들이 이곳에 있는 동안에 모든 사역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더 충만하도록 아낌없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지금은 고난주간인데 고난주간에 주님과 더 친밀함을 이뤄가며 늘 깨어있기를 어, 다시 한번 어, 당부를 드립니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